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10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서울에서 아주 가깝죠? 수동면에 있는 전원주택이 한 동이 아닌 네 동짜리 전원주택과 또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부지가 포함된 그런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오늘 잘 보시고 응찰하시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0 타경의 16,917호입니다. 11월 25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외방리 150-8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6억 3,490만 2,400원이 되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11억 4,443만 2,000원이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5,397제곱미터고요. 약 1,632평 정도 되죠. 건물 면적은 466.68제곱미터입니다. 141.17제곱미터. 네동 면적의 합계가 그렇습니다. 네, 2008년도에 건축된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축협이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14년 8월 20일이고요. 축협과 또 다른 곳에서 중복 병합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축협에서의 청구 금액은 11억 4,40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점유자는 세입자 등등이 현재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 자연보존 권역, 또 수질보존 특별대책 2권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1만 9,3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등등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곳이 이제 북한강이 되고요. 네. 오늘 위치한 물건은 이곳에 위치했습니다. 바로 뒤에 이제 축령산이 있죠. 축령산 바로 아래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축령산 자락이죠. 남양주시 이곳이 화도고요. 이곳이 이제 수동면 면소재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곳이 다 수동면이 되겠습니다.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계곡이라서 수도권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곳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곳에 펜션도 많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는 이제 축령산이 있고요. 네, 아주 산세가 깊죠. 깊다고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앞쪽으로 이제 기숙학원이 위치해 있고요. 뒤에 있는 이 산이 이제 축령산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아주 많은 전원주택 단지들이 개발되어 있고, 또한 저것도 많죠. 펜션도 많이 있고요. 그것은 자연환경이 뛰어나다는 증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로드뷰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아쉽게도 이 주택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로드뷰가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주위 환경만 보시면 이렇죠. 이렇게 자연이 아주 서울에서 멀지 않죠. 멀지 않은 곳에 자연이 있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다 저 건너편에 있겠네요. 네, 건너편에 있겠습니다. 산 아래에 있습니다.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동면, 남양주시 수동면입니다. 위치한 전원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입니다. 아, 아주 깔끔하죠? 네, 깔끔한 주택, 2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데크도 아주 잘 마련되어 있고요. 요즘 분위기겠죠? 작년 이맘때쯤 촬영한 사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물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외벽은 적벽돌 치장 쌓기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런 부분은 아마도 제시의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이런 부분은 뭐 보일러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밑에 부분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 되겠죠. 데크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 진입하는 이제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숲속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예쁩니다. 아름답습니다. 네, 산책만 해도 뭐 힐링되는 느낌이시죠?
네, 이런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죠. 네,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단풍 때 특히 아름답네요. 요즘 아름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 주택이 되겠죠. 네, 들어간 입구가 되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쭉 해서 네 동이 있습니다. 한 동이 아니죠? 네, 이런 주택도 있고요. 네, 이런 주택도 있습니다. 저는 주택을 다 예쁘게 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데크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임차인들이 좀 있습니다. 네, 아래는 이렇게 계곡이 있고요. 하천이 있습니다. 계곡이 있죠. 네, 그 계곡 주변으로 이렇게 데크로 길을 만들었죠. 네, 그 위에 언덕 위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전원주택들이 있죠. 이런 전원주택들이 네 동이 있습니다. 네 동과 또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한 필지가 위치해 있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하천 옆으로 네 분이나 다섯 분이 같이 사셔도 되겠죠. 그래서 서로가 가격을 결정을 하셔서 나누시면 됩니다. 네, 주택이 이런 주택도 있고요. 네, 이렇습니다. 네, 이런 주택도 있죠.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이고 여기는 건축을 할 수 있는 부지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다 뭐 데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동이 모두 이렇게 되어 있죠. 요 가운데 한 동은 빠졌네요. 그죠? 한 동은 빠지고 하나, 둘, 셋, 네 동이 동시에 경매가 나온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에 있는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그런 숲속에 있는 전원주택, 그것도 한 동도 아니고 네 동이고요. 또 한 동을 지을 수 있는 토지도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